구로구 시설관리공단 KDEC 한국드론교육센터와 드론 국가자격증 교육으로 스마트 행정 강화. 서울 구로구 시설관리공단이 KDEC 한국드론교육센터와 손잡고 드론 국가자격증 교육을 실시하며 스마트 행정의 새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사장 남승우의 리더십 아래 구로구는 혁신성장 인프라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 구로구의 혁신적 변화를 이끌다. 드론 기술을 공공 업무에 활용하려는 구로구의 야심찬 계획은 다양한 업무 영역에서 드론 활용을 통한 혁신성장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사업 홍보, 정책 결정 지원, 시설물 안전 점검 등 다양한 업무에 드론을 도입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서비스 수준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문적 교육으로 스마트 행정 구현. 12월 21일부터 3일간 진행된 이 교육은 드론 국가자격증 3종 취득을 목표로 9시간의 이론과 실기 교육을 포함합니다. 구로구 시설관리공단은 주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위탁 교육을 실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직원들의 드론 운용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기대 효과와 미래 전략. 공단 직원들이 드론 국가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구로구는 스마트한 행정 서비스를 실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속한 의사결정 지원, 공사 홍보, 영상 제작 등의 드론을 활용하여 예산 절감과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 후에는 드론 운용에 필요한 실무 위주의 운용, 교육과 영상 편집 교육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로구 시설관리공단 관계자는 드론을 활용한 스마트 행정으로 공단의 서비스 수준을 높이고 더 큰 도약과 변화를 입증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편 주 한국드론교육센터 이민기 대표는 구로구 시설관리공단의 드론에 대한 관심과 열의에 감사의 말을 전하며 이러한 열정이 곧 스마트 행정 분야의 리더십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